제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하나 봤거든요. 근데 어떤 유명 유튜브가 그 유화랑 자기랑 그냥 막 그림을 그린 거예요. 크레파스랑 막 이거 색연필로. 그래서 그 아마추어 전문가분들한테 감정을 의뢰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어디 경매에 나왔다 하면서 사진을 찍어서 이게 얼마 정도 생각하냐 그랬는데 막 5천만 원, 막 3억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시긴 하지만 그런 추상화들을 볼 때 우리가 이게 이 정도까지 가격이 있는지 약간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희 같이 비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그랬을 때 전문가로서 그 그림을 보실 때 좋은 그림의 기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또 좋은 책과 연결돼서 좋은 책의 기준이 무엇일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마 일반 대중들이 미술에 대한 관심, 아니면 호기심을 가지게 되는 뭐 계기가 또 한 가지가 이제 미술품이 가끔씩 상상 이상의 가격에 거래가 될 때 이게 정말 이렇게 돼? 하면서 이제 놀라기도 하고, 한편으로 이게 역효과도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그런 가격이 형성되는지 소위 말하는 납득이 안 되잖아요. <laughs> 납득이 안 되면서 미술은 나와 거리가 멀고 이상하게 바라다 보는 또 그런 계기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격이 중요하죠. 우리 모두 돈에 관심이 있으니까. <laughs> 제가 오늘 강연도 맨 마지막에 해리포터 1억 초판본 어때요? 안 놀라셨어요? 제가 요즘 책 가격 거래에서 가장 재밌게 본 뉴스는 해리포터의 1권 마법사의 돌이 최근 경매에서 이게 75,000 파운드니까 대략 1억 원에 거래가 된 건데요.
<laughs> 놀랐어요.
<laughs> 예, 그래서 초판본에 대한 이야기 뭐 그런 얘기도 잠깐 해드렸는데요. 갑자기 해리포터의 그 초판본이 1억 한다니까 책이 그런 가치를 또 가질 수 있고 해리포터의 책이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아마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좋은 그림이란 무엇이냐? 저에게 물어본다면 특히 오늘의 문맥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저의 경우에는 비싼 그림이 좋은 그림은 결코 아닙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진짜 보물은 거래되지 않아요. 뭐 석굴암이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사실은 뭐 우리가 거래되는 작품들은 극히 일부분의 작품이기 때문에 미술이 모두 다 돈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미술을 바라보는 하나의 중요한 방식이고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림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지만 그렇게 모든 미술에 확대할 수 있는 기준이 돈도 아닙니다. 그러면 저한테 좀 더 설득력 있게 좋은 그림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좋은 책을 쓸 수 있게 하는 그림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그림을 보면 연구자나 많은 글 쓰는 사람들이 글을 쓰게 하는 그림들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어떤 그림을 보면 야, 이 그림 보면 수필이라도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그림이 있을지도 몰라요. 아마 여러분이 미술관, 박물관에 가서 어떤 작품을 보고 그런 느낌이 왔을 수도 있고, 정말 이 작품이 나한테 말 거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런 순간들이 왜 연구자들에게는 없겠어요? 저도 수많은 미술 작품을 보지만 어떤 작품 진짜 공부하고 싶은 작품들이 있어요. 그런데 직접 가보면 물론 내가 처음 그 작품을 연구한 연구자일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 여러 사람들이 그 그림을 아니면 그 작품을 봐서 논문으로 아니면 단행본으로 이렇게 글을 쓴 것들이 있죠. 소위 우리가 말하는 명작, 걸작들은 그야말로 연구의 연구를 낳는 책 그림들입니다. 그런 걸 우리가 이제 뭐 그림의 그림인 거죠. 어떤 그림은 어떤 그림보다 더 연구가 많이 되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만큼 호기심을 끌어당기는 거죠. 똑같은 책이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굉장히 다양한 시각의 해석이 가능한 책인 거죠. 다시 정리하자면 <laughs> 좋은 그림이란 어떻게 쉽게 얘기하면 많은 책들을 쓸 수 있게 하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그림이 저한테는 그렇습니다. 네, 좋은 그림입니다. 이럴 수는 있어요. 막 무리를 일으키면 자꾸 언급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 오랜 동안 연구를 일으키는 그런 책들은 정말 열린 구조, 상상력을 이끌어내는 그런 책이라고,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연구의 연구를 낳게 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뇌를 살아있게 만드는 책이 바로 그런 그림이 중요한 그림이고요. 사실 제가 이제 아까 솔직히 책만 보면 저는 자는 스타일이라고 얘기했는데 안 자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책을, 그런 그림을 보고 그와 관련된 연구를 할 때 하나의 특정 주제가 저한테 딱 들어오면 저도 이제 그때는 일종의 맹수가 되죠. 독서를 할 때 매해 눈으로 돼갖고 책을 읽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관심사와 결합될 때 저의 독서는 나름대로 굉장히 집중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좋은 미술은 많은 책을 거느리고 있는, 그러니까 그 많은 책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해석을 거느리고 있다고 할 수 있고, 그런 해석을 낳는 그런 그림이 저한테는 명작이 되고요. 저한테는 또 책을 고르는 기준이 있습니다. 예, 책을 고르는 기준은 저는 사실은 좀 편식을 합니다. 책을. 그러니까 비소설을 많이 읽죠. 아무래도 역사서를 많이 읽는데요. 그래서 방학이 되거나 계절이 바뀔 때는 소설을 또 이렇게 균형 있게 읽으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아무래도 절대적으로 역사책을 많이 읽는데요. 제가 책을 고르는 제일 중요한 기준은 이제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활자로 쓰여지면 이게 신성하게 보입니다. 책을 펴면 아무리 봐도 우리가 이제 모니터에서 보는 정보보다는 프린트된 정보를 보게 되면 권위가 생기고 우리 안에 DNA 안에 내재된 존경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잠깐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좋은 책을 읽어야 되죠. 모든 책이 좋은 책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특히 전 역사학자로서 아니면 학자로서 좋은 책이라고 한다면 그 팩트 체크가 충분히 된 책들을 많이 좀 고르지요. 그래서 아무래도 눈높이를 조금 갖춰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뭐 어쨌든 뭐 한 주제에 여러 책들을 한번 읽어놓고 보면은 여러분들도 그냥 독서를 일종의 우리가 이제 뭐 계획을 조금 세워서 읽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를 한번 꼭 해보고 추천해드리고 싶으냐면은 여러분이 분명히 좋아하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요리도 있고 <laughs> 음악일 수도 있고 취미에 맞는 책을 최소한 한 3권, 4권인데 가급적이면 다른 시선이 들어가 있는 다른 방식으로 쓰여진 책들을 한번 놓고 집중적으로 읽으면 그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도 있고 뿐만 아니라 어떤 책은 어느 책보다 더 정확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게 좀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말랑말랑한 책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딱한 사실이 있는 책들도 한번 보시게 되면 그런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물론 뭐 다양한 독서법이 있겠지만 저희 경우는 걸러진 팩트가 있는 책들을 일단 존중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모든 활자는 존중해야 되지만 어떤 책은 조금 더 존중하게 되는데 그런 책들은 좀 힘들더라도 아무래도 이렇게 팩트가 많은 책들은 페이지가 잘 안 넘어가요. <laughs> 무겁죠, 책이. 하지만 그런 책들도 존중해주고 한 번씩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독서 훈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게 독서 훈련을 통해서 좋은 책을 고를 수는 있는데 처음 책을 접하시거나 이제 막 책을 읽으려고 결심하시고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책을 추천을 드려야 될까요? 추천을 그 다 기준이 또 다르고 맥락이 달라서 항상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슨 책을 추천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관심 분야의 책을 읽는 게 제일 좋습니다. 스스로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한번 읽어보면 조금 더 내 분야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일종의 뭐가 생기는 거죠? 필자에 대한 나의 평가도 조금 눈이 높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필자를 무시하거나 그 분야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그 분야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아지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한 분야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 다른 분야도 이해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뼘씩 한 뼘씩 넓혀가다 보면 독서의 세계가 어마어마하게 재밌어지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우리나라에 1년에 책이 몇 권이 출판되냐면 1억 권이 프레스기에서 눌려서 나오고 종류로 6만 권의 새로운 책이 1억 <laughs> 개씩 쏟아져 나오는데요. 거기서 우리가 옥석을 가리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관심사에서 시작한다면 조금 더 빨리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좋은 그림의 기준과 책을 고르는 기준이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겠네요. 네.
뭐 비슷하면서도
책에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게 책은 조금 더 근거가 있고 사실을 기준으로 하는?
예, 맞습니다. 그런데 뭐 사실은 제가 이제 제가 대학에서 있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전공서죠. 아무래도 전공서 얘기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꼭 그럴 때는 한 주제에 대해서 두 권의 책을 읽으라고 그러죠. 네, 그 두 개가 제일 좋은 거는 좀 상이한 책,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연구자가 쓴 하나의 주제, 굉장히 재밌습니다. 우리 눈이 두 개인 이유, <laughs> 우리 귀가 두 개인 이유는 우리 눈과 눈의 거리는 뭐 10cm도 안 됩니다. 귀와 귀의 거리도 20cm밖에 안 되지만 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들을 수 있고 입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놀랍지 않아요? 이 두 눈으로 보면 어떤 대상이 평면이 아니라 뭐로 보이냐면 입체로 보입니다. 제가 꼭 두 권을, 한 주제에 두 권의 책을 추천하는 거는 한 주제에 한 권만 읽으면 잘 이해가 안 되던 게 두 권을 읽으면 그 주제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깊어지죠. 그래서 최소한 어느 주제에 대해서 두 권의 책을 읽는다면 좀 더 비판적으로 독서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빡독 하려면 빡독의 핵심은 비판적 정신 아니겠어요? 예, 예. 그냥 시간을 많이 책에서 보내는 게 아니라 책을 조금 행간도 읽고 좀 생각을 조금 이 저자의 생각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그런 독서가 빡독의 또 하나의 묘미일 텐데, 예. 하나의 주제의 두 권의 책, 하나의 주제에 대한 두 개의 시선, 이런 것들은 독서의 즐거움이죠.
네, 정말 좋은 꿀팁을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두 가지로 보고 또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 있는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